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무상대도를 이루기 위해서 부처님을 찾는 분들도 있고, 눈앞의 힘든 일이 있어서 부처님을 찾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몸도 마음도 항상 평안하고 건강하기를 바랄 때 우리는 부처님을 찾습니다. 나의 노력에 덧붙여서 부처님과 보살님의 원력과 함께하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힘들 때 찾는 부처님으로, 대표적인 부처님으로 약사여래불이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약사유리광여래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죠? 동방 만월세계에 있다고 합니다. 정유리세계, 투명한 유리와 같은 세계에 계시는 약사유리광여래, 약사 모든 병을 다스리는 으뜸이시며 유리와 같이 투명한 빛으로서 온 세상을 비춰주시는 부처님이다. 이러죠. 대의왕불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병고를 모두 다스린다. 그래서 모든 병을 다스리는데 으뜸이다. 그러죠. 약사여래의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찾는 곳이 바로 팔공산 갓바위죠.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 해서 갓바위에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원력이 모이는 곳, 바로 갓바위 기도터죠. 약사유리광여래 본원공덕경 정식 명칭입니다. 이 경전은 어, 산스크리트 본이 존재하는 경전입니다. 그러니까 인도에서부터 유래되어 온 이러한 정통적인 그리고 대승불교의 본원적인 하나의 신앙이다. 이렇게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병고, 어려움은 어디서 올까요? 약사유리광여래, 약사신앙이 전해진 이후로 나라에 큰일이 있거나 개인의 큰일이 있거나 아니면은 사회적인 재난이 있거나 외부의 침입이 있거나 이랬을 때 항상 약사여래불 신앙을 많이 행사를 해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도대체 이 약사유리광여래의 본원이 무엇일까 했을 때 열두 가지의 서원이 있다고 말합니다. 바꾸어 말하면은 이 열두 가지의 조건이 만들어질 때 우리들은 모든 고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다. 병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병을 벗어나는 마음, 고에서 벗어나는 마음, 바로 이 열두 가지의 점검표다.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겠습니다. 약사여래의 본원, 본래의 세운 원 열두 가지를 한번 살펴봅니다. 첫 번째는 상호구족원입니다. 상호, 모든 모양과 그리고 호, 그 좋은 세부적인 특징들, 모양과 특징들을 전체적으로 다 갖추기를 원합니다. 부처님의 거룩한 모습, 아름다운 모습, 평안한 모습을 모두 갖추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내 얼굴을 보고 내 모습을 봅니다. 내 얼굴에서 풍기는 특징, 이 상호들이 지금 원만한지, 다 갖추고 있는지, 아니면 부족하고 찌든 모습인지를 한번 살펴봅니다. 두 번째는 광명변조원입니다. 모든 빛과, 그죠? 밝음이 두루두루 퍼져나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약사 유리광열의 투명한 밝은 빛. 투명한 밝은 빛은 뭐예요? 상대에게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는 밝은 빛입니다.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는 빛으로서 모든 세상, 내 주변을 밝게 하는 겁니다. 내가 주변을 밝게 하는지, 찌들게 하고 있는지, 어둡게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세 번째는 소구만족원입니다. 구하는 바가 모두 만족하기를 원하는 일입니다. 구하는 바 모두 만족. 만족은 무엇이에요? 넉넉함입니다. 부족함이 없는 것. 그렇습니다. 구하는 바에 부족함이 없는 것. 원하는 바를 이루게 하는 것. 바로 내 원하는 바와 그리고 이루어진 바, 나의 원하는 바가 남과의 관계에서 남의 손해는 아닌지 더불어 이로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봅니다. 네, 일상을 점검해보라. 바로 소구만족원입니다. 내가 구하는 바는 나도 남도 부족함이 없게 넉넉하게 하고 있는가.
내 마음 씀씀이 또한 살펴봅니다. 네 번째는 안립대승원입니다. 대승의 큰 가르침과 큰 삶으로서 평안하고 그리고 굳건하기를 바라는 원입니다. 안립, 평안하게 섰습니다. 큰 가르침에 섰습니다. 내 삶의 원칙을 되살펴봅니다. 큰 삶인지 좁아지고 좁아지고 움츠러드는 삶인지 내 마음을 살펴보는 원입니다. 다섯 번째는 지계 청정원입니다. 계율을 지켜서 청정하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원칙들을 다시 점검해 봅니다. 내 삶의 원칙들이 맑은지, 내 삶의 원칙들이 탁한지, 내 삶의 원칙, 부처님께 약속한 내 삶의 원칙을 다시 굳건히 합니다. 신의가 있는 삶, 약속을 지키는 삶을 한번 점검해 봅니다. 재근구족원, 모든 근, 모든 몸의 조건들이 다 갖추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다 갖추지 못한 부분을 갖추려고 합니다. 내 몸에 부족함이 있다면은 내 마음으로서 그 부족함을 채웁니다. 몸의 조건 자체로서 내 마음이 딸려가지 않는 원, 바로 재근구족원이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내 몸과 나의 육체와 나의 마음, 내 마음은 내 몸의 부족함을 돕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일곱 번째는 제병안락원입니다. 모든 질병을 없애고 평안하고 즐겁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질병이 없어진 상태가 무엇이에요? 평안하고 즐겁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바꾸어 말하면 뭘까요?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평안하고 내가 즐거울 수 있다면 모든 병이 없어질 수 있다. 이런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플수록 여유로워야 합니다. 힘들수록 즐거움을 추구해야 됩니다. 힘듦을 보듬고 껴안는 더 큰 마음, 바로 평안과 안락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무엇일까요?
마음의 스트레스를 낮출 때 질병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점점 더 커집니다. 내 마음에서 질병이 나았을 때 질병이 없는 사람들이 다 평안하고 그리고 즐겁지 않습니다. 그 평안하고 즐거움을 내가 먼저 찾을 때 내 몸에 병을 일으키는, 병을 없애는 이런 모든 능력이 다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는 전여 성남, 성남원입니다. 여인으로서 원한다면 남자로 몸을 바꾸게 할 수 있게 하소서, 이런 말입니다. 여기에는 여인에 대한 뿌리 깊은 어떤 질고, 여성을 차별화했던 바로 이런 조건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뭐겠어요? 여인들은 남자에게 종속되어서 살아야 된다. 그러한 생각들, 그런 조건을 없게 하겠다. 바꾸어 말하면 누구나 남, 남자와 여자의 성별의 차별 없이 바로 독립적으로 주체적으로 살 수 있는, 누구나 부처님으로 살 수 있는 세상이 되게 하소서. 또 그렇게 돼야겠다 이겁니다. 누구도 차별하지 않겠다. 문화적인 관념에 의해 가지고 억압하지 않겠다. 그것이 바로 전여 성남원입니다. 네, 스스로 문화적인 기득권을 내려놓는 마음, 바로 병을 다스리는 마음입니다. 아홉 번째는 거사취정원입니다. 옳지 않은 견해, 나쁜 견해를 버리고 바름으로 나아가는 견해입니다. 그렇습니다. 끊임없이 내 스스로를 점검을 합니다. 끊임없이 내 스스로 마음 바탕, 생각의 바탕을 살펴서 거기에 묻은 부정적인 요인을 털어서 바름으로 방향을 바꾸어 나갑니다. 부정이 어디 따로 있겠습니까? 바르지 않는 방향이 바로 부정입니다. 삶의 방향을 바름으로 그리고 넉넉함으로 새롭고 이로움으로 항상 바꾸어 나가는 원칙입니다. 열 번째는 식재이고원입니다. 모든 재기 멈추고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모든 재기라는 것은 뭘까요? 바로 나 개인의 문제, 집안의 문제를 떠나서 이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국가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지금의 환경 문제와 같은 범지구적인 문제, 바로 인류 전체가 당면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나 홀로가 아니고 전체와의 삶에서 살아간다는, 전체를 생각하는 마음, 공동체를 생각하는 마음이다. 내 마음, 내 마음 상태, 공동체를 생각하는 더불어 같이 가는 이 마음이 병고를 없애줍니다. 열한 번째는 식, 식갈, 식갈포만원입니다. 목마름을 멈추게 하여서 항상 굶주림을 없애줍니다. 그렇습니다. 목마름과 배고픔을 사라지게 합니다. 몸을 이루고 있는, 삶을 이루고 있는 물질적인 조건을 항상 갖춥니다. 나의 것만 갖추겠습니까? 필요한 분에게 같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함께 합니다. 식갈포만원. 그렇습니다. 부족함은 없는지 내 스스로와 가까운 인연부터 살피는 마음입니다. 열두 번째는 장엄풍만원입니다. 모두를 장엄하게 하는데 풍만, 넉넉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합니다. 그렇습니다. 넉넉함이 없고 부족함이 없도록 모두를 아름답게 훌륭하게 꾸미는 원입니다. 우선 나 자신부터 부족함이 없도록 꾸밉니다. 모습으로만 꾸미겠습니까? 마음에서 꾸미는 것이 모습으로서 드러납니다. 이 열두 가지 원이 모든 질병을 제거하고 모든 아픔을 사라지게 한다. 그리하여서 이 약사 유리광여래불의 방향은 동방세계입니다. 빛이 떠오르는 세상입니다. 하루가 떠오르는 세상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가 시작할 때 바로 약사여래의 열두 가지 원을 살펴봅니다. 이 열두 가지 원으로서 내 스스로를 점검해 봅니다. 이 점검의 과정 하나하나의 삶에서 열두 가지 원을 이루어 나갈 때, 그러할 때 그만큼 내 몸의 병은 사라집니다. 우리 가정의 어려움이 사라집니다. 나라의 힘듦이 사라집니다. 모든 고통을 여의는 가르침, 바로 약사여래 십이대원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루하루에 점검해 봅니다. 약사여래 십이대원을 점검합니다.
모두가 거룩한 좋은 모습을 갖추기 원합니다. 내 빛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구하는 바 모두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대승의 큰 가르침에서 평안하고 굳건하겠습니다. 청정한 원칙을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몸의 모든 조건을 다 갖추겠습니다. 모든 병을 없애고 평안하고 즐겁게 살겠습니다. 모든 한계 지어진 문화적인 편견으로부터 모두를 해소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견해를 바른 견해로 방향을 바꾸겠습니다. 모든 나와 남과 사회와 국가와 인류의 어려움을 생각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모든 목마름과 모든 배고픔을 만족하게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이렇게 하여서 모두를 풍만하게 장엄하게 꾸미겠습니다. 그러한 하루를 살겠습니다. 약사여래 십이 대원이었습니다. 질병, 아픔을 벗어나는 기본 열두 가지 원칙입니다. 내가 급한데 무슨 남까지 생각하느냐, 이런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남과의 관계 속에서 삽니다. 큰 나의 삶을 살 때 작은 나의 아픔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약사여래의 왼손에는 약병을 들고 있지만은 오른손은 시무외인 모든 두려움을 그치게 하는 수인입니다. 모든 손바닥을 펴고 모든 생명을 바라보면서 일체의 두려움, 일체의 어려움이 그치기를 바라는 말입니다. 내 마음에서 이루어진 것이 밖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약사여래의 십이대원과 더불어서 언제나 평안하고 즐겁고 모든 병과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삶을 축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우리 도반들, 이웃들 모두 평안하기를 거듭 거듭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